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지영 마틸다입니다. 추운 날씨 속에 잘 계셨나요? 자, 오늘 직업 준비와 학업의 네 번째로 좀 쪼개어서 얘기가 되는데, 지난주에는 우리가 직업을 선택할 때 고려할 특성으로 개인적인 거, 직업이 갖는 조건, 내용, 그 다음에 사회적 분위기, 뭐 시스템, 제도, 유행 이런 것들이 이제 다 고려돼야 된다 했을 때, 이제 내가 어디에다가 더 그 비중을 둘 것인가 뭐 이런 얘기하면서 변인들 얘기를 좀 나눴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중에서 이제 성격, 개인적인 성격, 아무래도 내가 직업을 영위할 거니까 뭐 사회적인 거, 돈이 얼마나 잘 벌리나, 뭐 인식도 이런 거 참 중요하긴 해요. 그 다음에 결국은 자기가 좋아해도 직업적으로 너무 많이 이제 시간을 써야 되는 그, 그러니까 한 의사 한 명 만들어내려면 정말 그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 삼천 명이나 되는 게 의과대학의 숫자라 그러는데 하나, 한 일 년에 뭐 흉부외과라든지 이런 그 비인기과죠. 어려운 과는 뭐 스무 명도 지원을 안 하고 있어서 참 정말 문제다 할 정도로. 근데 그래서 한 사람의 그 수술을 폐나를 한 사람을 그 길러낸다는 건 그만큼 너무나 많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귀히 여겨야 사실 할 필요가 있는 또 직업일 수도 있죠. 그만큼 보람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거기에서 오늘은 성격과 관련 지은 부분하고 이제 우리가 직업 적성 검사라는 게 있거든요. 그럼 뭐 하는 건지 한번 살펴볼게요. 아, 우리가 이런 말 하죠. 어, 옷만 봐도 아, 니 저, 이, 저 스타일, 니 스타일이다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그래서 뭐, 아, 저게 왜 예쁜 거 모르겠다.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이러지만 걔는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딱 네 스타일이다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자가 오늘 와저라노 이렇게 할 정도로 성격은 늘 그 자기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옷차림에서도 우리는 어느 정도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 같아 보인다 뭐 이런 거 좀 알 수 있죠. 그래서 직업을 보면 음, 저 사람 인상 보고 말하는 스타일 보니까 뭐 좀 그런 거 같네 이렇게 자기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나는 그 직업을 할 생각이 사실 없어서 이 직업 하려고 갔는데 그 동아리에 들어가가지고 그 동아리로 빠져가지고 직업을 뭐, 어, 그 동아리에 맞는 걸 갑자기 하게 돼요. 그래서 어, 이게 내가 정말 내 직업 될 줄 몰랐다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렇지만 어쨌든 순타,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내가 거기 직업을 좋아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나를 드러낼 수도 있지만 거꾸로 어쩌다 보니 직업을 그게 갖다 보니 내가 그 직업에 맞는 사람으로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한 이십 년을, 삼십 년을 직업 생활을 하다 보면 말하는 것도 좀 고상해지고 그 직업에 맞아야 되니까 옷도 아, 원래 그런 취향이 아니었는데 그 직업에 맞도록 입어야 되고 이렇게 되니까 나를 막 바꾸게 되죠. 그래서 이제 거꾸로일 수도 있습니다. 아, 직업을 통해서 성격과 삶의 모양과 내용이 바뀔 수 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직업은 뭐 어떻게든 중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자, 적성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어디에 적성이 있다를 알아야 내가 뭐 적성 검사도 많이 하는데요. 보통 좋아하는 거하고 적성하고는 조금 다른데 그거를 이제 구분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적성 이렇게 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냐면 딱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한 시간이면 한 시간. 그 시간 동안 내가 나의 최선을 다했어요. 그랬을 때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제일 좋은 효과와 수행이 높아요. 그게 그 사람의 적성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적성이 없는 사람은 없는 거죠. 아무리 바보 같은 사람도 자기로서는 그 분야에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더 높은 수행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거기에 자기 적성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잘 고려하는 직업을 택하면 최선의 선택인 거예요. 그게 남과 비교해 봤을 때 뭐 수준이 낮든 안 낮든 그건 아무 중요하지 않아요. 결국 내 인생에서 내 적성과 결코 무관하거나 너무 그거를 발휘하지 못하는 직업을 했을 때는 정말 괴로워집니다. 모든 걸 다 잘하는데 이제 개중에 정말 힘든 거를 갖다 직업을 어머니가 너무 원하셔서 했다. 뭐 불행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좋아하는 것과 별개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 같은 얘기일 수 있죠. 그 다음에 좋아해서 잘할 수도 있지만 너무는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제가 이제 음악 서클이었는데 에, 노래하고 음악하는 이제 기타 서클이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노래를 너무 음치인데 기타 그 음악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 선배가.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작곡을 조금 했었는데 작곡해서 노래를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면 조금 전 노래 재능이 약간 있어서 부르면 보고 이제 갑자기 내 노래 필을 받아서 그 선배 같은 경우는 막 기타로 다시 편곡을 막 해주고 막 그래요. 그러면 막, 막 정신없이 이걸 이제 받아서 이제 음표를 하는데 그 노래를 이렇게 부르는 게 어때? 하고 자기 부르면 정말 음치인 거예요. 근데 너무 좋아해서 한 번도 우리 서클에 빠지지 않을 정도로. 근데 자기는 재능이 없어요. 노래하는 재능은 없어요. 그러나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론 직업은 안 택했지만 그거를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너무 동경을 하죠. 노래 잘하는 사람. 너무 동경하는데 자긴 재능이 없어요. 근데 좋아는 해요. 그래서 그 선배가 항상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제 기타나 이런 연주로 이제 자기의 어떤 그 재미를 드러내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강점을 봐야 되는 거예요. 못하는 걸 끌어올려 갖고 웬만히 하도록 하는데 에너지 쓰지 말고 가만히 둬도 잘하는 게 있잖아요. 그럼 그냥, 그냥 수월하게 되거든요. 남보다 훨씬 더. 거기에 집중하면은 훨씬 더 좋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좋은 선택을 했다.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거예요. 직업 선택 잘했다라는 거. 자기도 모를 거예요. 그죠? 살아봐야 알고, 살아봐도 잘 모르죠. 근데 그때 그 시대가 그래서 음, 어쩔 수 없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알 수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왕 그 직업을 택했다면 내가 거기에 대한 자세나 이런 것들을 내 삶과 어, 굉장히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가지고 그 직업에 임하는 그 신성시하는 그 소명이라 하잖아요. 콜링, 불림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그 직업을. 그래서 자기를 잘 드러내고 발전할 수 있는 곳을 선택을 하는가. 그냥 안주하고 그냥 남한테 안 좋은 소리는 안 듣고 막 그냥 대충 시간을 때우는 이런 곳에 있는, 있는가. 그거는 난 정말 싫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유형 검사 조금 볼게요. 가장 많이 하는 게 아마 홀랜드 검사일 건데요. 이제 사람을 이렇게 이제 체크해가지고 너는 실제형이 있어, 너는 탐구형인 것 같아, 넌 사회형이야, 뭐 이렇게 이제 나누어요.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예술형, 기업형, 관습형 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어떤 형인지 먼저 이렇게 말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제가 어, 실제형은 가치를 여기에 두고 있고, 자, 그 사람들은 생애 목표를 여기에 둔다. 탐구형은 어쨌든 간에 뭐 하는 게 가치롭냐면은 새로운 걸 탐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걸 알게 될 때 너무 기쁘고, 그 다음에 학문적으로 뭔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그 지혜에 가까운 거를 이렇게 밝힌다든지, 합리적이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뭔가 발견하고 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증명하고 규칙을 찾아내고, 뭐 과학자로서 뭐 창조해내고 뭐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 그보다는 남한테 헌신하고 남이 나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어 행복해하고 이런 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남 도와주는 거 너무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뭐 사회복지적인 그런 일을 하고 싶다든지 아마 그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술형이죠. 이 사람들은 뭐 틀에 갇힌 거 너무 싫어해요. 나를 탁 표현, 아, 저건 누구 그림이네. 아, 저 목소리 조수미 씨구나. 이거는 왜 예술은 반복을 하면 안 되거든요. 조수미니까 조수미 소리만 나지 조수미와 똑같은 게 또 있다 이러면 조수미 씨의 그 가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개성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예, 이런데 뭐 똑같이 해라, 찍어내라, 이렇게 만약에 이런 직업을 한다, 이 사람 너무 괴로울 거야. 그죠? 기업은 이제 이윤 남겨서 돈을 불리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 투자하고 뭐 이런 거 너무 좋아하고, 관습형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제일 많은 직업을 가진 거 있잖아요. 어, 회사에 뭐, 뭐, 뭐 이렇게 그, 이렇게 총무부에서 일을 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딱 이렇게 틀이 있고 거기에 자리에 직함이 있고 거기서 주어진 일을 이렇게 하는 것들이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형인 거를 아는 것도 참 중요해요. 그리고 어떤 형이 제일 낮은가 이런 거 아는 거 참 중요는 한데요. 제가 이제 이걸 대학 오면은 이 검사를 많이 하거든요. 어, 조금 바뀌기도 해요. 뭐 군대 가기 전에 하고 후에 하고 이게 좀 해보면 조금 차이도 나죠. 경험을 또 해본 거하고 안 해본 거하고 검사할 때 반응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그래서 어떤 학생이 제가 잊어버리지 않는데, 음, 그 적성 검사를 하고 나서 느낀 게 뭐예요? 라고 제가 한번 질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어떤 공대 학생이었는데 제가 강의할 때 이 학생이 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 적성 검사를 해봤냐니까 해봤대요. 자기는 이제 매년 한대요. 그래서 이제 그 변화도 보는 거지만, 그래서 그 하는 목적이 뭔데요? 그리고 뭘 얻었죠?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한테 뭐가 제일 적합하고 적성에 맞고 그런지 알려고요가 보통 애들의 얘기거든요. 근데 그 학생은 굉장히 반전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직업이 뭔지 알기 위해서 합니다. 그러면서 다음 말을 하는데 제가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어, 교수님은 어떠실지 모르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한테 딱 맞는 직업을 택한다는 건 정말 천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아, 이거는 나는 정말 해서는 불행해 하는 것들은 알 수 있지 않느냐. 그거는 일단 피하고 보는 것이 더 지혜로울 것 같아서, 자기는 내가 절대로 해서는 불행하고 뭔가 나한테 안 맞는 그런 직업은 뭐지? 하는 걸 알려는 목적으로 합니다라고 얘기해서 제가 굉장히 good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그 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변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뭘 어디에 적성이 있는지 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 적성입니다. 적성이 있으면 뭐예요? 능력이 안 되면은 뭐 의대의 적성이 있-, 최고예요. 근데 의대를 못 가요. 공부를 못해서 못 가는 거죠. 그죠? 이런 것처럼 아, 예, 수도자가 되는데 자기가 굉장히 예술적 재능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독창성인 거를 드러내는 것이 그 사람의 달란트인데, 근데 수도에는 딱 톡톡 그렇지가 않잖아요. 지켜야 될 게 있잖아요. 그거를 너무 힘들어한다. 그러면 이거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마 힘들 거예요. 그죠? 뭐 이런 것들도 좀 고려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획일적인 결과를 보지 마라. 내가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요새 엠비티아이 뭐, 뭐 이건 뭐 무슨 굉장히 유행인데 이거는 저는 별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실함이 나의 가장 강점이지만 머리가 좋으면서 성실한 거하고 머리가 나쁘면서 성실한 거하고 열정이 있으면서 성실한 거하고 게으르면서 성실한 거하고 굉장히 달라요. 게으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뭘 시작하려면 한참 생각을 너무 깊게 해야 되고 나서 이제 성실해지는 사람이 있고, 금방금방 이제 임기응변적으로 이제 대처를 하면서 성실한.
그게 참 어렵거든요. 거기에 따라 완전히 다른 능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사람이 이성적이지만 이성적인 판단을 감정이 굉장히 메말라 있지만 어, 아주 독창적이면서 이성적인 사람이 있고 굉장히 노멀한 걸 좋아하면서 이성적인 사람이 있어요. 따지기만 하고 정확한 지금까지 그래왔는데 왜 굳이 새로운 걸 해야 됩니까? 어, 뭐 더 이상 안 해도 됩니다. 뭐 공무원스러운 거죠. 삼월에 이것만 하면 되는 거지. 더 이상 뭘 또 이렇게 바꿔보고 저렇게 바꿔보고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점을 찾는 건. 그래서 이제 강점이 사실은 뭐 이거랑 만나면 단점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윗사람이 볼 때는 이게 얘의 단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거꾸로 이렇게 보면 아, 얘가 이게 강점이네. 나한테 막 따지고 드는 거 이거 왜 이렇게 못됐지 이렇게 보지 말고 아, 이 사람이 자기 의견을 잘 피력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이제 강점으로 보면 되는 거죠. 윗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것과 만나느냐에 따라 강점이 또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사 시기는 달라지고 나에게 맞는 유형은 계속 중학교 때 틀리고 또 달라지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달라지고 대학교 때 또 달라진다라는 걸 명심하고요. 내가 바뀌니까, 어, 나의 사고가 넓어지니까, 나의 경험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이제 나의 피해야 할 직업 유형을 알기 위해서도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너무 약점을 아, 나 이거 못해 이거 못하는데 어쩌지 어쩌지 하면서 웬만하면 평균을 올리려고 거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면 원래 사람만 누구나 약점이 있으니까요. 그거보다는 약점을 강점으로 이제 커버하는 거. 그러면 이제 살짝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애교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사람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뭐 매를 또 벌 수도 있어요. 능력이 엄청 있으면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강점을 잘 활용하는 식으로 하면 자연스럽게 나는 강점이니까 쉽게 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내, 내를 더 많이 이렇게 위안을 주는 것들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내게 맞는 유형을 직업을 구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가능한가? 이게 잘 안 된다고 해서 이십, 삼십 대 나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사십 대에 어떤 또 기회가 주어져서 내가 또 이걸 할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늘 생각하고 늘 배우려고 하고 나에게 모자라는 건 무엇인가를 또 생각하면서 보충하면서 태도도 좀 좋아지고요. 삼십 대에는 좋은 직업인이 아니었지만 오십, 사십 되면서 점점 점점 사람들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지는 성격을 가진 사람은 더 유용한 뭐 부장이 되고 사장이 되고 씨이오로서는 훨씬 더 괜찮은 사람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전공이 이렇게 됐다가 조금 더 부차적으로 부전공을 또 이렇게 틀어서 같이 배워주면 좋겠다든지, 뭐 인턴 생활을 조금 더 보충해 보자든지, 그게 너무 부족했으니까 다른 봉사 말고 이 봉사를 해보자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주어지냐에 따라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벌이와 직업은 같지 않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직책과 역할은 다르다는 겁니다. 이런 분 있죠. 성당에서 분명히 똑같은 교우인데 자기가 사장이에요. 근데 성당에서도 사장 노릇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통령이에요. 집에서도 자기가 대통령 취급을 받아요. 이거는 아니거든요. 직함과 그 여기서 역할은 아닙니다. 자기 엄, 아빠, 엄마 앞에서 대통령 짓을 해서는 안 되죠. 이런 것들을 잘 구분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직함 받으면 맨날 이제 뭐 회장님, 회장님 계속 그런 말을 듣길 원하는데 이거는 좀 아니다. 거기에서는 정말 봉사자다운 행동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생각을 늘 하면서 직업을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의 직업을 통해서 또 우리가 배우고 이렇게 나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고 이러면서 사회를 함께 조화를 이뤄나가는 사람으로 이제 자라나야 되겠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그런 얘기를 해주는 것이 참 필요할 것 같아요. 직업에서 필요 없는 직업은 없다. 더 훌륭한 직업은 없다. 이렇게 이해해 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부모 자녀 관계도 들어가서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오늘까지 이제 직업과 공부에 대한 마무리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